이태원 시월 이십사일 할로윈 전주 일요일의 풍경. 지금 제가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. 어, 저기 외국인 흑형들도 있고요. 어, 불쇼 나오는 거 나름 이쁘죠? 뭐 오토바이 뭐 타고 있으신 분도 있고, 어, 담배 피시는 분들도 많고, 광학으로 해야 잘 보니까 약간 네, 거리에 예쁘신 분들이 다 술도 먹고 있고, 아저씨들도 술을 먹고 있고. 오, 저 기럭지 쩌는 누나 다 전화하고 계시네. 라인이 예술이에요, 저 누나. 어? 아, 외국인 뭔가 생긴 게 되게 뭔가 진하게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네. 나름 요즘 시대 피크타임인데, 아, 확실히, 어, 저 패션 특이해. 좋아. 좋아, 좋아, 저 패션. 어린 왕자 패션. 약간 극혐이지만 괜찮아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어우.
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.
아, 여기 아까 좀 많았는데 좀 여기도 이제 좀 비어가죠. 아, 그렇습니다. 여기는 담배 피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요. 어, 또 옷 잘 입는 사람도 너무 많고, 지금 여기는 좀 한가하죠. 옛날엔 여기 진짜 여기 한, 한 오십 명이서 담배 폈었는데 예전에는. 아, 이렇게 한가해졌다니.
아, 이거 조용한 거 봐.
어? 어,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예전, 여기는 이 자리가 빈 적이 없었는데 지금 여덟 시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비었어. 이, 이 코로나 사태가 물론 이 이태원 상권, 물론 비록 일요일이지만 그래도 다음 주가 할로윈인데 시월 자체가 원래 나름 성수기인데, 아, 좀 아쉬운 점이 있네요. 어, 이 거리에 사람 봐. 원래 여기 진짜 한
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어우, 씨, 내비가, 내비 다시 찍어야 되네. 아씨. 열받네.
지금 왔다 와요?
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이어서, 하- 어딘가.
아.
원 큐가 아니고 두 컷으로 되는 거지. 와, 키 존나 크.
그러니까.
오, 저게 흑인의 피지컬인가. 간지납니다. 와, 옛날에 바글바글 했었는데, 진짜 한 명도 없다.
음악 소리만 존나 크죠? 사람도 없는데. 귀가 너무 아프다. 진짜. 아, 근데 여기는 진짜 할로윈 분위기가 나, 여기는. 이 가게는 지금 할로윈 분위기가 나. 사람은 없지만. 어. 여기서부터 사람 없고, 옛날에 여기도 클럽이 존나 잘 나갔었는데, 진짜. 여기 줄 이렇게 길어가지고, 막, 이렇게 줄 서서 가던 클럽이었는데. 다 망했죠, 진짜. 여기 뭐 카드 잘하나봐, 이태원 아저씨들.
그러니까, 뭐야.
이 줄 개 서서 잘해, 뭐야. 꼭 맞아, 꼭 맞아? 너무 맞다니까 좀 궁금하긴 하다. 얼마나 대박이길래. 이 층으로 come on. 여기 뭐야? 전터스. 준터스.
이건 뭐였어요?
여기? 여기 그냥 식당 겸 술집이었는데, 여기도 나름 잘 나갔었는데.
저기 이거 닫았네, 이거.
어, 여기는 안 망했나? 여기 엄청 핫하던 곳이었는데, 진짜 박을, 여기 클럽이었어.
힙합 클럽 아니야, 힙합.
아, 이렇게 이태원 메인 거리가 가자 주류로 인해서 끝나버렸습니다. 아, 이, 나는 이 Thursday 파티가 너무 마음이 아프네. 이 Thursday 파티 나름 나의 그, 뭐라 그래야 되냐. 자주 가던 곳, 애용하던 곳이었는데, 망해버린 게 너무 아쉽다. 진짜. 망하진 않았지만, 거의 망했지. 이렇게 오늘 시월 이십사일 이태원 풍경을 한번 담아보았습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 그래도 할로윈이니까 기대하시고 오세요. 빠잉!